Nine pair.
네.
Nine of diamonds on player's Five of clubs on four for the player and six bank.
언니 한 번? 야, 제발! 한 번만!
Extra for
올려, 씨발! 그래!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씨발, 이게, 어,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야?
one thirty.
이게 어디야?
Congratulations to all winners and special compliments to top winners and the rest of multipliers.
감사합니다. 어, 씨발, 타길 잘했다. 야, 타길 잘했다.
Betting.
반갑습니다.
Double X is
난 배당은 잘 먹고 있는데. 버텨야 돼요.
Ace of spades, five X is Three for play.
제발! 제발, 언니야!
Extra card for play.
열 배라도 먹자.
Extra
삼은 잡자! 그래! 아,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어, 씨발!
For bank.
감사합니다!
Congratulations much for your
<laughs> 어, 씨발, 느낌 좋으니까 졸았잖아.
Very so so
좋다, 좋다. 아, 드디어 이 부 이길 수 있는 거야.
Fantastic.
아, 드디어 이 부 이기는 거야.
Like for
아, 씨발, 삼십 배 두 번 다 먹었어. 거의 배당 한 번 빼고 다 먹었어요, 진짜. 열 배. <laughs> 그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아, 배당 하나 빼고 다 먹었어.
Congratulations so much for five X, nine box king and ace
네. 아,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Play. Queen of spades, five X is
아, 어씨.
L A.
그래! 어, 먹었디?
Now club congratulations.
<laughs> 먹었디? 예. 아, 씨발. 아, 됐어. 그거 놓친 거 다 먹었어. 매직했어.
Four winners, congratulations enjoy
예. <laughs> 자, 이때부터 먹기 시작했어. 됐어. 그럼 된 거야. 몰랐다. 언니야, 이럴 때 한번 빵 줘봐. 오랜만에 씨발 꺾배당 옆 사람 별로 안 갔다. 이거 꺾배당이라고 하기도 애매한데 이거. 세 개 이상 안 내렸다고 해도 안 간 것 같은데 언니야. 언니야, 이럴 때 내려주는 거야. 간지나게. 언니야.
Two plus bucket for play pair.
그래, 언니야! 뭐 없니?
Congratulations, bucket for double draw.
아, K 하트 났으면. 뭐야. 오, 오늘 잡자! 에이! 역시 언니야! 잘했어.
To ten X
잘했어! 언니야, 그래. 어, 씨부라고 이거지.
Enjoy your victories.
잘했다, 엉마나. 씨발, 촉 돌아왔다. 그래. 언니, 거의 천 원만 줘라. 좋다. 야, 삼 뭐냐. 육. 그래! 그렇지, 됐어. 여섯 배 버리고 여덟 배 먹기. <laughs> 열 배 먹기. 좋았다. 반대픽 좋았다. 얘들아, 고맙다. 얘들아, 고맙다. 누군지 몰라도 니들이 날 살리고 있구나. <laughs> 고맙다, 반대픽. 어, 아, 좋아. <laughs> 반대픽 좋았다. 꺾여버려. 꺾여버려, 빨리.
Six player.
야, 다섯 배라도 먹게, 언니 한 번만. 잡자.
Back for the next
제발 언니야! 열 배라도. 그렇지. 어, 어이, 감사합니다. 좋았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네, 언니야. 세 배, 다섯 배 일단 나쁘지 않아.
Players, ten X is the highest multiplier
벌써 요거 주고 고난행군 시작되는 거 아니겠죠, 설마?
followed by eight X That's the luck
야, 열 배짜리 진짜. 됐다. 우와!
Another beautiful
아! 안 돼!
Baccarat for the player, spades, six for the bank, extra for the player.
어! 어! 개말해! 오케이!
King Platinums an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야? 오, 좆될 뻔했네! 좆될 뻔했어. 야, 백 배 터지는 줄 알았다. 와.
absolutely
야, 좆될 뻔했다. 좋아, 좋아, 좋아. 엉망을 잘하고 있어. 어, 거든.
Betting time is over. eight X is the highest multiplier. The King of Hearts from the start.
자, 요 딜러 언니 할 때까지, 할 때까지만 방송하고 일곱 시 반에 올게요. 제발.
Will be another one, multiplier.
제발. 네 배라도 먹자.
Double draw.
육 좋았다. 제발! 꺼져. 그렇죠. 야, 야, 천사랑 씨발 픽스터 사랑한다.
Made Well, congratulations.
<laughs> 야, 고맙다. 야, 오늘 기인들이 왔어.
Nine times.
헐? 마지막 한 번만. 아, 아저씨가 기인인지 아닌지. 자, 마지막 믿어보겠어. <laughs> 자, 이번까지 맞춰줘야 됩니다. 이거 맞히면 인정. 어. 이거 맞히면 인정. 기인이라고 인정할게요. 야, 삼 있었는데. 좋아, 제발 일단 배당 붙었어. 제발 기인이어야 돼. 그래. 어, 그래. 아! 기인이었어. 기인이었어. 야, 와, 픽스터 사랑해. 사랑해. 고마워. 사랑해. 와, 씨발. 고맙다. 야, 지렸다. 야, 사랑합니다. 아, 누군지 몰라도 존나 고맙다, 진짜. 존나 고맙다. 와, 고맙다. 사랑합니다, 픽스터님. 야, 씨발, 닉네임, 닉네임부터가 지렸다, 진짜. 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와, 맛있습니다. 어, 사랑해요. 야, 한 번만 더 뒤집자. 그래! 또 있어! 그렇지! 오케이, 말이 좋아. 아, 빠따 내리자, 이제. 아, 좋아. <laughs> 야, 이제 빠따 내리자. 와, 존나 많이 터졌어, 여기. 이기고 있어. 마지막 마무리!
뭐야, 타이야? 아, 예, 씨부라고 마지막에 또 타일 주고 자빠졌네. 자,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깔끔하게 이기고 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섯 시 반이니까 일곱 시 반에 올게요. 일곱 시 반. 아유, 감사합니다. 선님하고 천사님 thank you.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오늘도 약간 방송 시간 원래 여덟 시잖아요. 일곱 시 반에 올게요. 일부러 방송 시간 틀었어. 방송 시간 트니까 잘 되네. 자, 일곱 시 반에 올게요, 여러분들. 모든 문의는 카톡에 인 육일오입니다. 인 육일오. 자, 대추님 반갑습니다.